부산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가 일하는 해운대 대형 온천시설에서 동료 직원 한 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날까지 파악된 이백칠십칠 번의 접촉자만 천오백여 명에 이르는 데다 동료 직원이 추가로 확진됨에 따라 접촉자 수가 많이 늘어 추가 감염 위험이 커졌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. 이십팔 일 부산시 보건당국에 따르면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의 동료 직원이 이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시 보건당국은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 접촉자를 천오백여 명으로 잠정 집계하고 먼저 오백육십육 명을 검사한 결과 이백팔십사 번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 접촉자 천여 명에 대한 검사가 따로 진행 중이고 전체 접촉자 규모가 파악되지 않은 데다 동료 직원까지 확진됨에 따라 해운대 온천센터 연관 검사 대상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와 이백팔십사 번 확진자가 사 층 여탕에 장시간 머물면서 이용객들과 수십 분간 가까운 거리에서 밀접 접촉하는 일을 하는 점을 고려하면 추가 확진자가 더 나올 개연성이 높은데요. 부산시 관계자는 목욕탕 내에는 온도가 높아 호흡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비말 감염 위험이 더 크고 수분도 많아 침을 뱉으면 바이러스 배출이 많아질 수 있어 상대적으로 감염이 쉽다고 말했습니다. 시 보건당국은 이백칠십칠 번 확진자의 첫 증상 발현일을 지난 십팔 일로 잡고 그가 바이러스 전파력을 지닌 채 목욕탕에 머문 시기를 공개한 뒤 동선이 겹치는 사람은 진단검사를 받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하지만 해당 시기는 피서철인데다 목욕탕이 해운대 해수욕장 근처에 있어 피서객들도 많이 이용하는 곳이어서 접촉자를 찾아내기가 어려운 형편인데요. 부산시는 목욕탕에서 다수 확진자가 나오자 이십구 일 영 시를 기해 관내 목욕장 팔백십구 곳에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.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
피씨방은 닫으면서 목욕탕, 사우나, 스파는 왜 그냥 두죠?
생각해보면 카페, 사우나, 워터파크, 찜질방 등 이런 곳들은 마스크를 낄 수 없는 공간인 거 뻔히 알텐데 꾸역꾸역 다니는 이유를 모르겠음. 한국인들 안전 불감증이야 하루 이틀은 아니지만 이 정도 무개념인지는.
겁없네. 코로나 사태에 사우나라니.
목욕탕 가고 싶어 죽겠는데 참고 있다. 근데 아직도 다니는 애들이 있네.
침은 튀기면 안 되고 물은 튀겨도 되는 거예요? 결혼식은 그렇게 못 잡아 먹으면서 사우나 가는 거는 왜 잡지 못한 거죠? 저기도 한정적인 인원 받으신 건가요? 마스크는 착용하고 거리두기 하는지 확인하셨나요? 정작 막아야 할 곳은 못 막으시네요.
등 비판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